여러분, 이 상쾌함을 혼자만 느끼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얼른 와보세요, 이쪽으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쿠빠입니다. 오늘은 양평 군립미술관 한번 갔다 올게요. 저번에 소개를 좀 못 시켜드린 부분이 있어가지고 항상 마음에 걸렸습니다. 여긴 제 사진 스팟인데 여기서부터 시작하곤 해요. 지금 새벽 6시 20분 정도 됐고 열심히 한번 또 갔다 오겠습니다. 고고! 여러분, 의외로 바람이 좀 부네요. 무리하지 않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팔당대교 건너기 전 하남 스타필드 근처예요.
네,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전거길 남한강 자전거길 소개시켜 드릴 거고, 목적지는 양평 군립미술관인데 감기에 공복이라서 면포도공에서 보급을 든든하게 하고 출발했습니다. 보급하니까 확실히 텐션이 올라가더라고요.
보급의 차이가 진짜 큽니다. 아까 팔당까지 올 때는 공복이었거든요. 아침에 힘이 너무 안 나가지고 아 이거 DNF 해야 되나 싶었는데 면포도공에서 도넛이랑 사라다빵, 커피 한 잔 먹으니까 다시 살아났어요. 다시 생기가 돕니다. 여러분 꼭 보급하고 라이딩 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능내입니다, 능내.
목적지가 양평이기 때문에 이렇게 능내역 지나고 양수역 거쳐서 남한강 국종길 있죠, 거기로 갈 겁니다. 새벽인데 이렇게 팩라이딩 하시는 분들도 많고 날씨도 좋아서 기분 좋았어요.
여러분, 북한강 철교 건너고 있어요. 맞나요 여기? 이제 여기 양수인데 요 한강철교, 북한강철교 건너서 오른쪽으로 빠지거나 아니면은 양수역으로 좀 가도 두물머리 핫도그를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쭉 직진하면 바로 양수역이에요. 양수역에서 안 쉬고 바로 오늘 목적지 양평 군립미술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양수입니다, 양수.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양평까지, 양평 군립미술관까지 남한강 자전거길이 쭉 이어져 있는데 그쪽 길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길 너무 이쁘죠? 이게 한강 자도도 좋은데 이쪽으로 나오면 다른 지역에 온 느낌, 이렇게 하이킹 하시는 분들도 많고 터널도 많아요. 그래서 달리기가 너무 좋고 날 좋을 때 오면 정말 좋습니다. 여기 첫 번째 터널이 나오는데 여기는 양평 용담 아트 터널이라고 하네요.
이제 아까 그 길 쭉 달려오다 보면 신원역이라고 나오거든요. 양수역 다음 신원역. 한 1, 2분 정도 살짝 길이 안 좋은 길이 있고 다시 자도로 올라타면 이렇게 자도 너무 좋죠. 저는 헷갈릴까봐 맨날 GPX를 넣어놓긴 하는데 GPX 없어도 코스 파일 없어도 그냥 갈 수 있습니다. 사실 꽃도 있고 길도 한적하고 해가지고, 그리고 사람도 별로 없어요. 사실 지금 좀 이른 시간이어서 그런가? 사실 이쪽으로는 잘 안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거의 그냥 동부곡에 가시거나 아니면 분원리 가시거나. 저는 매우 만족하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투어 라이딩 온 것 같아요. 서울 근교에서 얼마 되지도 않는 거리인데 분위기가 싹 달라져가지고 투어 라이딩 온 기분을 가성비 좋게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상쾌함을 혼자만 느끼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얼른 와보세요. 이쪽으로. 양평 군립미술관 찍고 오시면 돼요. 한적하게 달리니까 너무 좋습니다. 오다 보면 양평 여행이라고 계속 표현이 많이 돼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여행이네요. 여행. 자전거 여행. 일단 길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너무 좋아요. 여러분, 여기는 전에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 있죠. 여기 아신역 근처고 아신 갤러리입니다. 아신 갤러리. 이렇게 기차 모양의 갤러리가 있네요. 같이 라이딩 하시는 분들도 많고 편의점도 있으니까 들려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친절하게 돼 있네요. 자전거길. 저희는 그냥 남한강 자전거길로 쭉 가는 겁니다. 여기 잠깐 섰다 갈게요. 이렇게 자전거 쉼터도 많이 마련돼 있고 해서 속이 뻥 뚫리지 않나요? <laughs> 이런 데 나오면 너무 좋아요. 남한강이 쫙 이어져 있고 정말 사람도 별로 없고 이렇게 쉼터들도 많고 해가지고 좀 쉬고 사진도 찍고 하다가 출발합니다. 이렇게 여유롭게 다니니까 좋고 이쪽으로 가시는 팩라이딩 하시는 분들도 많네요.
살짝 헷갈리는 곳이 살짝 있어가지고 GPS 넣으시는 게 좋겠네요.
네, 이렇게 경치에 취해서 달리다 보면 어느샌가 이제 양평 들어오고 양평 군립미술관에 금방 도착해요. 근데 미술관 앞까지 이렇게 자전거길이 쫙 잘 돼 있더라고요.
다 왔어요, 여러분. 양평 진짜 자전거 타기 좋은 도시 같아요. 양평 군립미술관 도착했습니다. 길이 너무 이뻐가지고 또 오고 싶어요. 와, 자전거의 도시 양평답게 그렇게 양평 밑에 자전거 그림도 있고, 여기 남한강 자전거길로 쫙 이어져 있으니까 같이 팽나 하시는 분들도 많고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여기 오면 왼쪽에는 미술관이 있고 오른쪽에는 도서관이 있네요. 여기 미술관 앞까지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쫙 돼 있다고? 서울 근교에서 이만한 데가 없는 것 같아요. 보이시죠? 양평 군립미술관이고 여기 한 바퀴 쭉 돌아봤는데 오늘 미술관은 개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자전거를 끌고 와서 약간 <laughs> 들어가기 그래가지고 요 겉에만 보고 가고, 이쪽에 남한강 자전거길이 그냥 쭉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는 양평 군립미술관 넘어서 한번 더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팽나하시는 분들도 많고 집으로 슬슬 돌아가 보겠습니다. 집에서 여기까지 오니까 한 40km 정도 되네요. 왕복하면 한 80km 정도 될 것 같고 천천히 가겠습니다. 고고.
요 남한강 자전거길이 또 언제 이쁘냐면 지금도 물론 이쁘지만 봄에 벚꽃 필 때 오시면 정말 좋아요. 벚꽃 라이딩이 아 이런 거구나. 지금 여기 보이시는 나무들의 벚꽃이 엄청 만개하거든요. 이쪽으로 라이딩 한번 꼭 와보세요.
지금 보급을 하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되는데 일단 물만 먹고 가보겠습니다. 길에 터널이 정말 많거든요. 여러분, 이제 양수역 다 와가는데 굉장히 인상적인 거는 여기가 남한강 자전거길 이제 국토종주하는 길이잖아요. 근데 외국인 분들이 국토종주하는 자전거를 끌고서 유유자적 이렇게 쓱 가는 게 너무 멋있어요. 약간 국뽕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외국 커뮤니티 이런데 한국 여행 가면은 꼭 자전거길 가보라고 했나? 안 쉬고 바로 가겠습니다.
이제 좀 덥네요. 그래도 한 12시, 11시 전에 들어가려고 오늘 일찍 나왔는데 한 10시 반쯤 집에 도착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지금도 덥습니다. 자, 오늘 딱 81km 타고 라이딩 마쳤습니다. 오늘 컨디션 좋았고 보급을 제때 하니까 확실히 다른 것 같네요. 너무 이쁜 자전거길 다녀와가지고 남한강 자전거길은 자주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양평 군립미술관 한번 찍고 다녀오시면 길은 안 잃어버릴 것 같아요. 그냥 남한강 자전거길 쭉 따라가면 돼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도. 그럼 여러분 장마 전까지 많이 타시고 자도에서 만나요. 안녕.